야곱의 가정은 이제 고향에 돌아와 평화로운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디나, 야곱의 딸이 세겜이라는 남자에게 유린당하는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세겜은 디나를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그녀와 결혼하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디나의 형제들은 그가 디나를 훔쳐간 것에 대한 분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복수를 계획하는 형제들의 마음은 점점 더 강해졌습니다. 형제들은 복수를 결심합니다. 그들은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할례를 요구하며 그 조건을 받아들인다면 화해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복수의 계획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세겜과 그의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받은 후 형제들은 그들을 기습하고 복수를 완수했습니다. 세겜과 하몰은 큰 고통 속에 쓰러졌고 형제들은 마을을 파괴하며 복수의 화살을 날렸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이 복수로 인해 큰 갈등에 빠집니다. 내 아들들이 이 일을 저질렀다니 어떻게 해야 할까? 야곱은 하나님 앞에서 그 길을 묻기 시작했습니다. 복수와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른 올바른 길을 찾아야 한다는 마음이 그를 흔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복수를 원하지 않으시며 용서와 화해의 길을 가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분노가 아닌 사랑과 정의로 가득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이 정의를 갈망하지만 하나님은 평화를 이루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12장 19절. 복수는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성경 속 이야기, 믿음과 삶에서 계속됩니다.